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와, 드디어 이런 날이 왔습니다. 제 채널을 오래 지켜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 천삼백 명을 넘게 개인정보보호법 침해로 고소를 한 일이 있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이 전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그것에 대해서 경찰 조사를 받고 검찰에 올라가서 정식 재판을 해서 오늘 결과를 받으신 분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온라인 판매하면서 열심히 이것저것 사업하고 있는 마흔두 살 김세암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정말 긴 싸움이었습니다. 얼마나 됐죠? 이게 처음에 고소당하고?
한 일 년은 확실히 넘었거든요. 제가 중간중간에 뭐 경찰도 연락이 오고 재판도 제가 뭐 하다 보니까 확실한 건 일 년이 훨씬 넘었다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아, 일 년 넘게 지금 경찰 조사 받고 재판 받고, 그리고 재판이 또 결과가 연기되고 막 그랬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아. 자, 결과는 무죄가 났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재판에서 판사님께서 이제 무죄를 성공했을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드셨나요?
김세암 무죄. 이 얘기 뒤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네.
너무, 너무 행복했고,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박수가 절로 나오고, 이게 다 유죄 유죄 나오는데 무죄 딱 하나 나온 거잖아요.
<laughs> 네. 저, 저, 제 앞에는 다 유죄였습니다. 전부 다.
아, 이게 대박이다 진짜.
네.
아, 저는 재판을 정말 많이 다녀봐서 이 분위기를 아는데 진짜 이거는 별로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이에요.
아,
좋습니다. 옛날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사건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처음 경찰에서 연락받았을 때부터 상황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제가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펩시 제로를 resell을 하고 있었는데요.
음.
사실은 그때 당시 이제 직원이 다 응대를 했어서 그 고객이 어떤 상황인지는 전 잘 모르겠고, 나중에 이제 경찰서에서 완주경찰서라는 곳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음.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소가 들어왔다.
네. 네.
그래서 관할 경찰서로 넘겨줄 거니까 조사를 받아라.
음.
사실은 그때까지만 해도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고, resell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배웠을 때도 개인정보보호법의 소지가 있을 수는 있으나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분명히 강의를 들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또 강의자께서 사실은 이런 경우가 와도 걱정하지 말고 해결이 다 될 거고 책임져 주겠다라는 말씀도 있으셨고 해서 뭐 대수롭지 않게 사실은 생각했는데, 사업자가 여러 개 있잖아요.
음. 어, 어.
온라인 하시는 분들은. 저희 와이프 명의였어요. 근데 이제 경찰 조사를 몇 개월 있다가 오라고 하더라고요.
음.
갔는데 제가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 와이프가 가야 되는데, 와이프는 사실상 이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이 가게 된 거죠. 근데 경찰서에서 이제 조사를 받는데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갔더니 분위기가 저는 그냥 범죄자가 이미 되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가볍게 저는 진술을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와이프한테 뭐 계속 압박 수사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제가 아니 저희가 이거 범죄한 거 아닌데, 그리고 사실상 와이프는 잘 모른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이제 진술서를 써서 결국에는 와이프도 저도 송치라고 해야 되나요?
음,
한 거예요. 둘 다. 제가 그때 느낀 게, 아, 이거 정말 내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준비 안 하고 이 경찰 조사 함부로 받는 게 아니구나.
맞습니다.
뭐 한 번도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사실은 그때 이제 절실히 느꼈습니다.
맞아요. 이게 한 명만 사실 가는 게 맞아요. 두 명 가면은 두 명을 같이 송치하고, 송치한다는 건 뭐냐면 경찰이 조사를 해보고 죄가 될 것 같으니까 검찰에 넘기는 거예요.
어.
그렇게 송치가 되고 나서 나만 고소당한 게 아니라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고소당했다는 사실은 어떻게 아셨나요?
제가 그때 조사 받을 때 저를 혐의가 있는 사람처럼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면 온라인 생태계에서 제가 마음만 먹으면 천 명, 이천 명도 저도 고소할 수 있다. 잘못 알고 계신 거다, 형사님께서.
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휴대폰으로 resell하는 거를 뭐 펩시 제로를 쳐서 수십 명 나오지 않습니까?
음.
이걸 다 보여주면서 그럼 이분들도 불법이고 저도 고소하고 뭐 이렇게 되지 않겠냐.
네. 네.
그렇게 얘기해도 경찰분이 그거는 모르겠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간이 지나니까 완주경찰서에서 막 전화가 온 거예요. 담당 형사인데 그때는 우리가 별거 아니라고 자기들도 생각을 했는데 저를 시작으로 해서 그때 처음 전화 받았을 때는 수십 명을 계속 고소 고발을 하고 있다.
네. 어. 네.
자기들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한 사람이 뭐 수십 명을 한다. 그래서 뭐 이 사람 이거 합의 목적인가?
네.
뭐 그런 생각을 했었죠, 저도.
네.
근데 또 며칠 지나니까 형사분들이 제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는지, 사실은 이게 더 개인정보 보호법 아닌가요?
네. <laughs>
그죠? 저한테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당신 어떻게 됐냐, 당신의 결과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될지.
네.
경찰이 오히려 저한테 전화가 와서 수십 명, 뭐 수백 명, 이제 점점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수백 명이 갑자기 뭐 이제 천몇백 명이 되고, 한 사람이 사실은 가서 고소장 쓰는 것도 엄청난 건데 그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도 했고, 지금 너의 결과가 되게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고,
천 명을 네. 그렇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죠?
벌금이 이백만 원이 나왔어요. 사실은 제가 제로펩시 해서 이백 원 정도 남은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이백만 원.
이게 벌금 이백만 원은 벌금 중에도 거의 제일 높은 수준의 벌금이에요. 어쨌든 약식 기소로 이제 벌금형을 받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냥 벌금 내고 정식 재판을 청구하기로 결심한 결정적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선은 솔직히 저도 그냥 벌금 내고 본업으로 빨리 돌아가고 그런 성향의 사람이에요.
음.
근데 천삼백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제 판결로 인해서 그게 그대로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이미 폐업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이백만 원 엄청나게 큰 돈이잖아요.
음. 엄청 큰 돈이죠.
모든 셀러들이 그럼 다 범법자가 되는 거거든요. 저한테도 그런 공익의 사명감이 또 있었고, 이백만 원을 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전과자가 된다는 거예요.
음.
이 벌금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전과자가 된다고 하니 가족들도 있는데 내가 포기하지 말아야겠다.
예.
검찰에서 벌금형이 나오면 무죄가 될 확률이 일 퍼센트 밖에 안 되는 확률이래요.
어. 맞아요.
그 일 퍼센트라도 붙잡고 싶었어요. 저도 전과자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벌금 이백만 원이 나온 판결이 결정적인 게 그거잖아요. 개인정보보호법 침해인데 위탁 판매처랑 계약서가 없다. 그거 계속 물고 늘어지지 않았어요? 계약서 썼냐?
어, 형사가 그런 이야기를 뭐 하지는 않았었어요. 분위기가 이미 너는 범죄자, 퍼즐을 마치 껴맞추듯이 가기 때문에 그냥 로보트처럼 형식적으로 감정도 없이 그냥 이해하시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저 때는.
그 이후에 제일 문제 삼았던 게 너 물건 가져온 공급사랑 개인정보보호법 관련해서 동의 계약서 썼냐? 그거를 계속 얘기하는데 솔직히 그거 쓰기도 어렵고 안 써주잖아요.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잖아요.
저희가 물건을 구매하는 곳에 그 계약서를 다 받으러 다닐 수도 없고.
맞아요. 법부터가 우선은 트렌드를 따라오지 못한다고 정말 느꼈거든요. 저도 똑같은 마음에 벌금 이백만 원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resell을 아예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많은 수만 명의 사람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동 대응하시는 분들을 모아가지고
아, 서과장님 예전에 이 비슷한 사건에 대해서 한번 유튜브 영상 올려주신 게 있잖아요. 답답한 마음에 제가 유튜브에서 그거를 시청을 하고 거기다가 제가 이제 댓글로 제가 이런 억울함을 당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글을 올렸는데 연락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서과장님이 바로 연락을 해주셔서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죠.
음. 네. 네.
제가 혼자 만약에 했었으면 아마 벌금 이백만 원 내고 그냥 끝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솔직히 변호사 비용이 비싸잖아요.
네, 어, 오백오십만 원 일단은 그렇게 금액이 나오고 지면은 또 가고 또 가고 뭐 계속 추가 추가 추가고 이긴다는 보장도 아까 일 퍼센트였는데
네. 맞아요. 돈을 떠나서 이 정식 재판을 임하겠다는 의지가 너무 감사했고 이 모든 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혹시 재판 과정에서 고소인을 직접 봤나요?
네, 봤습니다.
봤어요?
처음 갔을 때는 저희 변호사께서 저희를 집단 고소한 사람을 증인으로 불렀어요. 근데 이제 안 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오면은 우리는 더 좋은 거다 이렇게 이제 전략적으로 해서 방청석에 일단 앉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사람이 재판에 관련 없는 사람들 다 나가달라 이렇게.
음.
그러니까 무섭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본인도 이게 하, 알려지고 당당하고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 더 당당해야지 왜 다 나가달라고 그러고 숨어서 고소하는 사람이 더 당당하지 못한 건지 이 피하더라고요.
얼굴이 이제 알려질까 봐. 음. 맞아요. 음. 네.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해요. 그 사람이 저만 고소를 했다라고 하면 유죄로 그냥 끝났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불특정 다수를 이렇게 고소를 하니까 판사님께서도 이거는 모르고 이 사람이 시켰을까가 성립이 안 되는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어.
셀러님들이 뭉쳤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아, 이 기회를 빌려서 공동대응방에 있는 이백칠십 명 셀러분들 그리고 박종인 변호사님 진짜 너무 잘하시죠?
네. 아, 뭐
지금까지 모든 사건을 승소하고 계세요. 제가 그분 엄청 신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법무법인 강남의 박종인 변호사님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내고 정말 무죄를 받아내시네요.
몇몇 로펌에 제가 전화 상담했을 때 형사사건은 쉽지 않다, 뒤집힐 확률이 없다라고 거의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박종인 변호사님 너무 감사하고 우리 서 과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같이 단톡방에 모여 계신 우리 공동 대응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제가 이렇게 셀러들을 좀 모아가지고 대응할 때 저도 고소당했어요. 그분한테. 공익제보보호법이랑 저를 변호사법 위반으로 걸었어요. 그러니까 공동대응할 때 변호사비 같은 거를 모아뒀다가 그거를 이제 변호사분 선임하고 재판하고 벌금 내고 이런 거를 다 나눠주고 다 기록하고 있는데 이걸 제가 수수료를 챙긴다고 생각했나 봐요.
네. 어, 그렇죠. 네.
저는 어떻게 보면 이백칠십 명 상담해주고 단톡방 넣어주고 이십만 원 받고 이거 기록하고 이런 거에 저는 솔직히 되게 많은 시간을 쏟았거든요.
그럼요.
근데 돈 한 푼 안 가져갔어요.
어, 맞습니다.
당연히. 근데 변호사법 위반으로 저를 고소를 걸어가지고 또 저도 형사까지 가가지고 경찰서에서 조사받고 또 변호사 선임해서 저도 그랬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다 불송치 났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컨텐츠 이걸 너무나 기대를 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업무방해를 또 걸었잖아요.
네.
업무방해도 검찰로 송치가 됐어요. 그러니까 천삼백 명의 물건을 사가지고 반품 쳤잖아요.
네.
근데 걔 중에는 반품비 안 준 것도 많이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저는 반품비 받았습니다. 반품비도 받고 물건도 돌려받았어요.
음.
여튼 작정하고 이건 방해죠. 제가 그 녹음 파일을 하나 찾았어요. 근데 막 반말로 너는 뭐 그 회사랑 무슨 관계인데 막 그러고 가만히 안 둘 거니까 아니 왜 반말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럼 너도 반말하던지 이런 녹음 다 돼 있거든요.
음. 어.
아, 이 사람은 애초에 그러면 작정을 한 거구나.
음.
지금 생각해보면 참 결론은 너무 좋은데 힘들었어요, 진짜.
네. 어쨌든 이번 무죄 판결이 정말 수많은 셀러들한테 큰 희망이 됐을 거예요. 이번 사건을 겪으면서 우리나라의 위탁 판매 관련법이나 제도에 대해 어떤 문제점을 느끼신 게 있을까요?
어, 너무 잘못됐죠. 사실은 열심히 살고 더 벌어보자고 시작한 거잖아요. 대부분의 셀러분들이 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뭐 더 큰 플랫폼들도 많잖아요. 네이버 스토팜도 본인들도 저희한테 수수료를 다 받아가잖아요. 근데 결제하기 전에 체크만 하나 만들어줘도 수수료는 받고 이거 보호는 안 해주고, 저를 고소한 사람이 네이버 고객센터에다가도 질문을 한 내역도 경찰서 갔을 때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이거 개인정보 보호법이냐 아니냐. 근데 네이버 그 상담사분이 개인정보보호법에 침해한다라고 얘기를 한 내용도 있었거든요. 아니 수수료 받고 본인들은 영업활동을 하면서 그런 걸 대기업들이 보호를 안 해주고 그런 게 제도적으로 마련이 돼 있어야 저는 정말 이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도 이런 거는 발생하면 안 되게끔 제도적으로 수수료를 받는 쪽에서 해줘야 되지 않나. 셀러들이 한 명 한 명이 이걸 다 대응하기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완전 동감합니다. 근데 아직 이 사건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잖아요. 검사 쪽에서 항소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데 어찌됐건 그래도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으니까 조금 마음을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는 위탁 판매 reseller 분들도 제 전 영상 보고 이제 못하겠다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범법행위니까 나 이제 못하겠다.
저도 사실은 경찰 조사 받기 전까지는 그래도 이익이 엄청나게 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찰 조사 받고 나서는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은 무죄 받아서 너무 좋지만 그 일 년 동안 벌 수 있었던 걸 못 벌고 내가 그거를 만들어왔던 그 가정, 그 상품을 소싱하고 올리고 계속 하면서 갈아 넣었던 이 모든 시간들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네.
이게 완벽하게 무죄 판결이 나서 이제는 이 비즈니스는 법적으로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게 완벽하게 성립이 됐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정말 너무 바랍니다.
예. 판사님께서 최후 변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라고 해서 제가 그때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저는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고 제 자신과 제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번 재판 결과는 단지 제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많은 영세 자영업자들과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자녀들에게 법을 꼭 지키며 살아가자 당당히 전할 수 있도록 공정한 판결을 부탁드립니다. 이게 제 최후 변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떤 판단 근거에 의거해서 무죄가 났는지 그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판사가 된 것처럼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네.
아래와 같은 이유로 김땡땡의 동의를 받지 않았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피고인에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의 고의가 없다. 첫 번째, 피고인은 자신이 운영하는 이 사건 업체의 사이트 중 제품 상세 페이지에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에 관한 공지를 하였다. 두 번째, 김땡땡은 펩시콜라 제로 슈거 제거를 구입하였는데 이 제품이 피고인이 자체 제작하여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님은 일반인 누구라도 쉽게 알 수 있었다. 김땡땡 역시 이 사건 업체에 구매 주문할 당시 피고인이 위 제품을 다른 위탁업체 또는 중개업체를 통해 구입하여 자신에게 해당 물건을 배송하여 줄 가능성에 대해 충분히 예측 가능했다. 셋째, 김땡땡은 위 공지사항 내용을 통해 위탁업체나 중개업체 등의 자신의 이름, 주소 등 개인정보가 제공되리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었고 이 사건 업체에 구매 주문을 함으로써 이에 대해 적어도 묵시적으로나마 동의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다. 이 세 가지 내용을 근거로 무죄를 판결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와,
그래서 판사님 성함을 평생 기억하려고 경찰도 저를 범죄자라고 했고 뭐 검찰도 너는 범죄 혐의가 있다고 했고, 근데 이 판사님이 정말 이런 훌륭한 판결을 내려주셔서 억울하지 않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저는 정말 당연한 판결을 너무 어렵게 얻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를 너무 길게 이렇게까지 끌고 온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일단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왔고요. 우리 셀러들에게 등불이 되는 잘나가는 서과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말 유익한 채널이고 제가 이 서과장님 도움으로 이렇게 또 좋은 결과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잘나가는 서과장님 그 채널을 보시면서 모르거나 이렇게 답답한 사항들을 풀어가시면서 판매를 하시다 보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또 저희 수강생들 덕분에 저는 많은 돈을 벌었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책임감을 가지고 그분들의 고충을 좀 나서서 해결해 주려고 지금까지 노력을 해왔거든요.
아유.
근데 제가 쿠팡에도 고소를 당하고 법무법인을 깠다가 거기서 민사소송도 당하고 그리고 이번에 변호사법 위반 이런저런 소송들에 휘말려가지고 제가 힘든 건 괜찮은데 집에 자꾸 경찰서에서 날라오잖아요.
어,
저희 와이프가 엄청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런 게 가족들한테 되게 걱정 끼치는 거더라고요.
가족.
제가 앞으로도 책임감을 가지고 나서겠습니다 이런 말이 이제는 좀 못하겠어요. 조금 영향력이 있으신 분들 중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런 영향력을 가진 것에 대해 책임감을 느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생생해요. 경찰서 조사부터 어떤 감정이었는지 재판에서 고소인을 만난 스토리까지 너무 생생해서 와, 우리 셀러분들이 옆에서 그걸 같이 경험하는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아, 네.
앞으로 또 어떤 다른 내용이 있으면 또 한번 나와서 이야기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